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오늘 하려고 했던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앞돌리기 짧게를 이제 이쪽 보내는 거 초이스적인 부분이랑 다 터치를 해드릴게요.
아, 네. 네.
네. 자, 보면은 제가 저번 시간에 잡아드렸던 기준점이 이제 요 라인이었잖아요.
네.
이렇게 라인 잡았을 때 제가 요 점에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대충 얘 2팁이든 3팁이든 별로 상관은 없는데 평범한 3팁 선상에서 이렇게 쳐놓으면 대충 이게 예, 3포인트 언저리라는 거였어요.
3포인트.
여기서 요런 라인을 들어간다 치면 대충 여기 35에서 40 그 사이로 가거든요. 부드럽게 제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3팁을 다 주고 이렇게 들어가면 35에서 40 언저리를 들어가고 조 언저리가 살짝 여기 언저리서부터 여기 언저리까지 여기 언저리 요 사이로 들어가잖아요.
네. 네.
미끄러운 테이블은 당연히 더 많이 내려갈 건데 그건 이제 비정상적으로 미끄러운 테이블인 거고, 그럼 그거 하나를 잡아놓고 기준을 또 하나 잡아놓은 게 2포인트 라인에서 코너 라인을 들어가면 대충 이것도 마찬가지로 35포인트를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네.
35포인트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건 max를 다 줬을 때 제가 평범한 3팁이라고 생각을 하면 대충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네 번째 포인트에 좀 더 가깝게 와요.
음, 네.
네 번째 포인트에 가깝게 오죠. 평범한 3팁이라고 했을 때 맥시멈을 다 주게 되면 35포인트 정도로 또 보시면 되고, 그래갖고 여기서 요 점에서 조 점을 향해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똑같죠.
네.
지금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들어왔을 때 코너 언저리 부분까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제가 3팁 언저리를 놓고 치면 3팁 언저리를 놓고 치면 35포인트 좀 넘어서 코너 언저리로 가죠. 지금 이렇게. 갖고 요 기준 라인들이 보면은 되게 쉽잖아요. 지금 여기 출발해서 코너를 들어가면 여기 라인서부터 요 라인 사이로 들어오고 여기에서 저 코너 라인 점 쪽으로 간다고 했어요. 부드럽게 쳤을 때. 그럼 요거 하나랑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내 출발점이 여기 언저리가 되고 여기 언저리가 되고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 치면 얘가 이거보다 짧게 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지금. 그러면 되게 이렇게 공이 서 있어서 얘를 맞추려고 이렇게 봐서 이렇게 봤더니 얘를 저렇게 빅 볼로 놔두면 그러면 누구든지 간에 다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공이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런 식으로 공이 서 있단 말이에요.
중간에서 있으면,
지금 뭐 이런 라인에 이렇게 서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라인을 보냐, 뭐 여기서 이 라인을 보냐.
그쵸, 그쵸, 예, 그쵸, 예, 라스트 라인을 예측할 때 지금 제가 이거 가르쳐 드린 게 뭐냐면 얘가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라인을 전체적으로 다 그리면 좋은데 내가 이제 잘 못 그리겠단 말이에요.
네.
만약에 라인을. 그러면 제가 여기서 1, 2 라인만 보시면 요 언저리에 출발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공이 좀 더 이쪽으로 나와 있는 상황에 출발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 공은 생각보다 깊게 들어와도 깊게, 그렇죠.
짧게 간다.
깊게 들어와도 짧게 간다고요. 그리고 라스트 지점이 이런 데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공들은. 내가 저기서 올 거니까 이런 데가 들어왔을 때 여기 언저리를 향해 가는 지금 한 요 정도쯤 되겠네요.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내가 지금 이렇게 공이 만약에 바짝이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면 얘는 생각보다 이런 데 들어오면 무조건 길다고요, 지금.
요 정도 들어요.
그래갖고 그쵸, 이런 데 정도를 들어와 줘야지 된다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인 라인을 그렇게 살펴주시는 거예요. 근데 얘는 뒤돌려치기를 쳐야 되는 상황인데 얘는 칠 필요 없는데 잠시만요. 뒤돌려치기가 없을 때 거기를 보냈을 때 키스가 있냐 없냐 유무도 잘 확인해 주시고, 지금 키스는 없는 상황이고, 네, 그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깊게 들어와야지 이 공이 이렇게 득점될 수 있다고요. 생각보다 되게 깊게 들어왔잖아요.
네.
근데 지금 뒤로 맞긴 했지만 이렇게 라인이 좀 잘라진다고요. 마찬가지로 공이 뒤돌려치기가 좀 어렵고 앞돌리기를 쳐야 되는 상황이다. 지금 뒤돌려치기가 지금 큐거리 가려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앞돌리기 쳐야 된다. 그럼 이제 아까 전에 이런 라인을 들어왔다 치면, 지금 이런 라인을 들어왔다 치면 얘는 지금 길죠, 이제는.
길어요.
그죠? 제 코너에서 들어올 거니까.
네. 그래서 좀 앞으로 와야 돼.
그죠? 이렇게 앞으로 와야겠죠. 요거는 내가 좀 타이트하게 여기 깊게까지 탁 들어가 줘야 충분히 각도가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죠.
아,
조금 더 깊게 들어갔어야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길어져 버린다는 거고, 뒤돌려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 뒤돌려치기요. 얘 말고 뒤돌려치기 어려운 상황에서 두께를 좀 쓰고 속도감만 살짝만, 특히 살짝만 올려주면, 이렇게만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각도 만들 수 있다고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개념만 익히시면 이렇게 있는 공은 솔직히 내가 맞춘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공이잖아요.
네.
근데 개념이 아예 없어버리면 여기를 아예 설정을 못 해버리니까, 여기 설정 못 한다는 건 원쿠션도 설정 못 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그거를 맞춰서 이제 좀 편한 상황을 가보자고. 이렇게 어려우니까.
네.
자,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웬만하면 다 이쪽으로 치는 게 더 좋아요.
네.
웬만하면 얘가 지금 이런 데 있으면은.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걸 왼손으로 쳐야 되는 상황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있으면 얘를 왼손으로 컨트롤을 잘 해갖고 저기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 어렵잖아요, 이제.
네.
그죠? 이런 상황들은 앞돌리기 짧게도 나쁘지 않은 거라고요. 왼손 치기가 좀 버겁다 치면 여기 언저리만 보내면 되니까, 여기서 들어온다 치면 여기서 세 번째 칸으로 가니까 여섯 번째 칸으로 가는 거라고.
그러면, 아, 일로 가면은 저기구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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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 들어온다 치면, 이렇게 들어온다 치면 여기를 들어와도 이렇게 간다고요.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출발점이, 여기 출발점이 어디냐를 보는 거예요. 예, 출발점이.
네네네네.
그러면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공이, 예, 뭐 이런 느낌으로 서 있어요, 지금 상황이. 일목적구가 움직이는 두께는 쳐줘야 돼요.
네.
예.
그쵸, 그런 느낌으로 가주는 거고, 거진 비슷하게 여기로 들어왔으니까 저 앞쪽으로 해서 들어가겠죠.
네.
예, 그래갖고 세게 치지 않죠.
네.
예, 세게 치면 오히려 더 하자인 공이에요. 그래갖고 내가 각도를 되게 많이 짧게 만드는 것처럼 보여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각도잖아요, 지금 각도가. 그러면 지금 이렇게 공이 섰다 치고요. 딱 되어 있으면 또 일로 치긴 또 뻑업죠.
그죠. 이렇게 보면 깊게 보기도 좀.
예, 예, 뻑업잖아요, 지금. 그랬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언저리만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네.
내가 여기서 들어올 거니까, 어차피 여기 언저리에서 올 거니까 여기보다 조금 넉넉하게 들어와도 된다 정도로 잡고 있으면 되겠죠, 지금.
그러면 네.
거기까지 이건 이제 내가 먼저 가는 게 낫겠죠. 지금 잠깐 일어나 보세요. 내가 먼저 가는 게 훨씬 낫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가시려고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먼저 간다 생각하고 내가 먼저 간다 치더라도, 그쵸, 이런 느낌으로 가서 대충 고기 언저리 들어와, 좀 짧네요. <clears throat> 좀 짧게 들어왔죠?
네.
네. 맞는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속도감을 좀 익혀들어야 되니까 지금 이런 라인 들어가는 상황인 거고, 이 느낌 선상에서 두께 조금 얇은 두께 잡아놓고 8분의 1, 4분의 1 사이쯤 잡아놓고 부드럽게 이런 느낌으로 가주면 자연스럽게 각도를 만들 수 있겠죠. 네. <clears throat> 쉬운 배치는 아니죠. 당연히 어려운 배치고. 됐다. 이거는 조금 짧은 듯하게 들어와서 조금 짧은 듯하게 가긴 하지만 괜찮죠?
네. 네.
네. 그래갖고 여기가 지점만 잘 살펴주시면 된다고 하는 거고, 얘의 연장선상을 보면 이렇게 있는 공들이 나온다고요. 이제 내가 얘를 짧게 치기가 되게 버거운 상황들이 있어요.
음.
이렇게. 그죠?
네.
그럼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거의 대부분은 이 공은 무조건 일로 빼먹어요.
음.
이유는 여기까지 가려고 하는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세게 치니까.
예, 속도감이 빠르다 보니까. 그래갖고 이런 공들은 빼먹어도 일로 빼먹는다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내가 저기를 향해 가려면 이거보단 깊게 노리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서부터. 네, 그런 느낌으로 좀 넉넉하게 보내놨을 때, 이렇게 갔을 때가 이런 식으로 간다고요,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빼먹더라도 일로 빼먹으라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얘를 빠른 속도로 잘 못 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좀 깊게 들어가도 이렇게 툭 하고 튕겨진단 말이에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래갖고 요거는 좀 몸으로 기억해야 되는 공 중에 하나가, 얘가 만약 이런 식으로 서 있어요. 만약에 이러면 이렇게 서 있으면 이런 데 보내야 될 것 같잖아요.
네네.
이게 아니라 넉넉하게 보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보내놓으면 퉁퉁으로 가니까.
그래도 여기서 퉁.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좀 이걸 좀 넓혀보자고요. 이게 가까이 있는 상황 말고 이렇게 있다 치면 이제부터는 솔직히 여기를 보내는 게 시스템적인 부분이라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쳤느냐가 더 중요해요.
네.
어차피 내가 이 라인을 잘 맞춰놓는다 치더라도 그 라인대로 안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다만 이제 이걸 예상만 할 수 있으면, 여기를 잘 예상을 하면 그러면 이제 이게 전반적으로 확률이 좀 좋아진다는 거죠. 이게 쳤을 때 내가 얘를 좀 두껍게 치고 싶어요. 만약에 두껍게 치고 싶은데 이렇게 넣어버리면
네. 그러면 더 짧게.
그죠? 짧잖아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다 이런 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들은 내가 얘를 이렇게 보내고 가는 게 훨씬 편하겠죠. 마음적으로.
두껍게.
예, 두껍게 마음적으로 보내왔을 때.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이 그림을 살짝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편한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을 만들려고 하면 당점을 자꾸 높이려고 하잖아요. 높이면 이게 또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공이.
그럴 것 같아요.
그죠? 그래갖고 내가 지금 여기 라인을 보낸다 생각을 하고 칠 건데 지금 이렇게 좀 넉넉하게, 그때도 보면 당점을 높인다고 생각하더라도 여기 앞에서만 딱 찔러주고 마는 거예요.
네.
여기서 딱 찔러놓고 마는 거예요. 지금 요런 그림으로 앞에서만 딱 찔러놓고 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깊게 들어와도 어차피 내가 속도를 세게 칠 게 아니니까 자연스럽게 각도가 형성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 들어오면은 코너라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예, 여기서 들어올 때, 잘못된 건 아니죠.
잘못.
여기서 들어왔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서 있다 치면 오히려 이렇게 있으면 이쪽 치는 게 더 쉬워 보이잖아요.
네.
이렇게 있으면 이쪽이 더 쉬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쪽으로 치는 건 충분히 두께를 써도 이 공이 이렇게 돌아요. 일목적구가. 그래서 제가 라스트 지점만 알면 된댔잖아요. 지금 요 정도 느낌이라 생각하고, 제가 저기 가려면 저기 코너에서 보세요.
네.
이제는 제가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올 거잖아요.
네네.
이렇게 여기 언저리를 깊게 올 거니까 한 요만큼 정도, 아니죠. 이만큼까지 와야지 이제는.
아, 여기.
예.
아, 바로는 안 돼.
그렇게 절로 볼 거예요. 바로 봐도 되는데 이건 바로 볼 거면 조절을 해줘야 돼요. 지금 상황은. 얘는 지금 꽉 차 있는 공이에요. 그래갖고 여기까지 논다 생각하면 두께 두껍게 쓰고, 네.
위를 주고 쳐야 돼.
아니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냥 옆에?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갖다 놓고, 이거 펌을 하면 이렇게 깊게 들어오는구나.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겠구나. 네. 이렇게. 네. 생각보다 이거는 지금 꽉 차 있는 볼이어서 저는 웬만하면 이쪽 초이스예요. 웬만하면 이쪽 초이스인데 이렇게 딱 잡혀 있는 공들이 있어요. 오히려 이거보다 이게 더 쉬워 보이잖아요, 일루치기가.
네.
근데 얘는 자칫하면 얘가 안 돌아요, 이게.
아, 아, 네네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있는 게 더 쉬운 거예요.
네.
그냥 두껍게 세게 꽝 때려버리면 되니까. 당점 넉넉하게 낮추세요. 넉넉하게 낮춰. 브릿지가 너무 길어요, 조금. 예. 그렇게 놓고 꽝 쳐놓으세요. 임팩 줘서. 이건 얇고, 네.
아, 얇다.
낮춰놓고 꽝. 지금 스트로크 느낌 되게 좋아요. 그쵸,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꽝. 아끼지 않고 시원하게. 그냥 쥐어 박아도 어차피 내가 얘한테 두께를 실어놓기 때문에 내 공이 그렇게 빠르게 못 다녀요. 얘를 두껍게 칠 거잖아요, 어차피. 어차피 얇게 맞으면 없는 공이에요, 이거. 뭐 물론 이제 풀 샷으로 이렇게 직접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꽝 때려도 되는 공들을 생각을 하는 공들이 좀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공이 섰단 말이에요, 지금.
지금 배치가. 그럼 지금 이 배치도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치려고 하겠죠, 저는.
그쵸, 그쵸. 예, 그렇게 하는 공이잖아요, 지금.
네.
근데 이런 상황들도 똑같다고요, 지금.
그냥 빵 이렇게 쳐가지고.
예. 얘를 잘 보시면 되는 게, 얘가 이렇게 있으면 저는 이제 이걸 배팅을 풀 배팅을 올려요. 이 정도 배치.
아, 이쪽으로 칠 때. 예, 예.
예, 이 정도 배팅이면 저한테는 진짜 이거는 풀 배팅 공이에요.
네.
근데 풀 배팅을 쳐주면 얘는 충분히 그냥 딱 맞아 있는 공을 만들어 줄 수 있다고요. 지금 이런 공들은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쳐놓으면 이거 풀 배팅 하면 안 되겠다. 이게 여기 이 테이블은 <laughs> 반발이 너무 세서, 네, 반발이 너무 세서 그런 거고, 어쨌든 이 정도까지 내가 기울기가 생겨 있을 때 내 풀 배팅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소연 씨의 지금 배팅을 보면 대충 일자 정도 선상? 일자로만 있고 이게 너무 넓지 않을 때 놓고 당점 낮추고 좀 더 낮춰요. 넉넉하게. 예. 예, 배팅을 아끼지 마세요. 잘 치셨는데 지금 좀 아낀 느낌이잖아요. 예, 내가 풀 배팅을 했을 때 어떻게 가는지를 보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 풀 배팅을 했을 때 어떻게 가는지 봐야, 그쵸? 회전도 그렇고 내가 각도를 짧게 만들었을 때 어디까지 짧게 만들 수 있고 이런 것들을 한계점을 알아야 내가 거기서 줄이고 늘리고 하는 거예요. 임팩 조절도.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자선상에 있고 대충 여기까지 가면 좀 어려우니까 요 한 요 원저리쯤 있다 생각하고 얘를 풀 배팅을 보내보는 거예요, 내가.
네. 빵!
예, 빵 쳐갖고 어디까지 오는지를 보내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만큼까지 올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면. 예, 이렇게 쳤을 때 거진 비슷하죠, 이제.
네.
요게 소연 씨의 풀 배팅 정도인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그림이.
여기로.
예, 아까 전에도 그렇게 비슷하게 쳤는데 아까 전에 조금 느슨한 느낌이었고.
이건 초이스적인 문제인데 얘도 약간 이렇게 나가 있고 얘도 이렇게 살짝 떨어져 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있어요.
예. 얘는 100% 이쪽이에요, 100%.
이쪽.
예. 얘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얘가 기울기가 크면 오히려 이쪽으로 치는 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아니면 비껴치기는 안 돼.
아이, <laughs> 비시스는 진짜 어려운 거고, 예, 이건 진짜 어려운 거고, 얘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왠지 이쪽으로 치면 어렵고 이쪽으로 치는 게 쉬워 보이잖아요. 반대예요, 반대. 얘는 이쪽이 두께가 훨씬 쉬워요. 얘가 얘를 때릴 일이 없잖아요, 두껍게 쳐서.
그죠?
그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서 요거 못 끌어놔요?
할 수 있어요.
그잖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쟤를 향해 놓고 대충만 저기 향해서만 이렇게 빵 끌어놔도 각도가 짧게 못 만들어서 못 치는 경우가 아니잖아요, 지금.
네.
예. 그래갖고 소연 씨한테 그때 얘기했던 공이 이 공이잖아요.
네.
얘가 만약에 맞을 확률이, 얘 맞을 확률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있는 상황이라 치면 얘는 양분이에요. 얘를 지금 이렇게 있다 치면 이렇게 쳐도 괜찮아요, 지금 이 상황은.
네.
이렇게 쳐도 괜찮고 이렇게 쳐도 괜찮아요, 둘 다. 얘가 이렇게 서 있으면. 근데 이렇게 딱 떨어져 있으면 얘는 그 리버스 핸드 방수가 충분히 살아있고 얘는 리버스 핸드 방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네.
왼쪽으로 치면 갖다 놓고 빵 때려놓으면 돼요. 아니, 그렇게 어설프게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빵 때려놓으라고, 빵.
빵!
네.
빵!
네.
아끼려고 하지 마시고 빵 때려 놓으세요. 그래야지 리버스 핸드 잘 걸리고. 더 세게. 지금 이거는 얇기도 얇고 더 두껍게, 더 세게. 예. 물론 이렇게 쳐도 돼요. 지금 이렇게 쳐도 되는데 이거는 공을 꺾어 놓은 거고, 꺾어 놓을 필요 없이 두껍게 때려 놓는 거예요. 그냥 공을 훨씬 더 두껍고 훨씬 더 세게, 당점 낮은 상태로 빵! 말 그대로 빵! 그쵸? 이렇게 풀 배팅으로 이렇게 치러 가고요 지금.
회전이 더 이렇게 해서 리버스 엔드가 더.
그죠? 예. 근데 갖다 놓고 그냥 시원하게 빵 때리면 되는 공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훨씬 더 이쪽이 쉽다고요. 얘가 지금 이 두께를 못 치는 상황일 때가 이쪽이 어려운 거예요. 지금 이 두께를 칠 수 있는 상황이면, 얘가 먼저 돌아 내려가는 상황이면 내 공이 어쨌든 여기를 못 만들어요. 그때도 얘기했잖아요.
그죠.
여기 어떻게 만들 거예요? 내가 아무리 세게 친다 치더라도 내가 당점을 낮춰 끌지 않는 이상 여긴 죽어도 못 만들어요. 그럼 나의 한계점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예요 지금. 예.
리버스 엔드 강수가.
그쵸? 그럼 여기서 진짜 날카롭게 예리하게 탁 들어가서 빠지면은 진짜 재수없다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지금 저 분이 오셔갖고, 네.
네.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 보이죠? 딱 봐도.
저는 이걸 마오시로 칠 것 같아요. 저 같은.
제가 100번 얘기를 하지만 얘로 만약에 구사할 수 있는 과정이 좀 어렵더라도 얘 확률이 좋은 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얘는 지금 여기가 빅 볼이잖아요, 지금 이만큼이.
네네네네.
그잖아요. 제가 지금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만큼의 폭이 있어요, 지금 두께로 가진 폭이. 그죠? 얘는 이건데 얘를 맞추려면 이 먼 거리에서 얇은 두께를 잘 쳐서 여기 넣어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어려워서.
이렇게 모르면 평소 같으면은 저는 이거를 아마 초이스를 했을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거 초이스 하는 거 말고 이제 얘를 쳐보자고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끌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의 가장 큰 함정은 뭘 것 같아요?
끌면 짧아진다?
<laughs> 아니요. <laughs> 이거의 가장 큰 함정은 뭘 것 같아요?
진짜?
네. 이거 한번 쳐보세요. 내가 뭐 얘기 안 할 테니까 잠깐만요. 얘도 체크 한번 해놓고 뭐 하나만 칠해놓을게요. 이 상황을 설명을 드리면 얘가 이렇게 일자보다 이렇게 살짝만 내렸어도 엄청 편하죠.
네.
그죠? 이렇게 일자로만 돼 있어도 어떻게 보면 해볼만 할 것 같아. 근데 일자보다 살짝 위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그 상황인 거예요.
저기까지 보내.
이게 이제 내 생각이랑 비슷하게 치셨어요. 네.
더 얇게 치는 거구나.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내 생각이 이걸 이렇게 실패하겠다 <laughs> 라는 생각.
아,
네. 이렇게 사람들이 대부분 실패를 한다 라는 생각.
네.
얘는 지금 여기를 맞춰야 돼요, 내가. 그럼 여기를 맞춰야 되면 적어도 아무리 못해도 여기를 3팁 언저리를 가줘야 돼요.
네. 네.
그죠? 지금 이런 라인을 만들어 줘야지 내가 그래도 안전빵을 확보를 한단 말이에요. 여기를 가는 데 있어서 내가 얘를 맞췄을 때 세게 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저기까지 가는 거는 있어야죠, 당연히. 근데 이렇게 딱 있는 상태에서 얘를 세게 치려고 보잖아요? 그럼 당점을 못 낮춰요. 저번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당점을 낮춰야 여기를 갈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근데 얘를 세게 치려고 딱 보면 왠지 이게 세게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그 당점을 낮추면 안 될 것 같아. 세게 치는 상황으로 보면.
네네네.
그래갖고 여기를 보내는 거를 처음서부터 당점이 이렇게 낮아져야 된다고, 이렇게.
네.
그럼 낮아지면 두께도 훨씬 빠질 수 있죠.
네.
두께도 훨씬 빠질 거고 얇은 두께로 그냥 평범하게 툭 쳐놓으면 자연스럽게 각도를 만들 수가 있다고요, 지금. 조금 긴가?
음.
네. 그러니까 얘의 함정은 딴 게 아니라 당점을 낮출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응? 저 낮췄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당점을 어디다가 낮춘 거냐면 보통 당점을 한 칸 낮추거나 반 칸 낮추는 게 분리를 내는 당점이에요.
아, 예, 예, 예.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조금 내려왔죠. 일자선상.
음,
그러면 그 당점 놓고 두께로 분리를 만들어낼 거 아니에요. 근데 얘는 그죠?
네네네네네네. 더 낮춰야 되는 거예요.
더 낮춰야지. 이 분리를 만들어내야 되니까 지금 요 언저리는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지금 아무리 못해도.
네.
네. 그러니까 당점을 낮춰주고 그러면 두께가 얇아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고요.
음.
두께가 좀 두꺼워서 이거는 네, 두꺼워서 너무 얇진 않고 네, 요것도 좀 두꺼운 느낌이에요.
아, 이거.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충분하잖아요. 각도 맞추는데.
네.
그죠? 그래갖고 이런 공들의 가장 큰 함정이 무조건 엇각에 있고 내가 각도를 짧게 만들어야 돼. 그럼 세게 치기 마련이에요.
맞아요.
세게 치면 다 이거는 거길 못 가요, 잘.
맞아요.
그죠? 그럼 간다 치면 무리한 두께를 쳐야 되고, 그럼 이제 키스도 위험해지고 그렇게 된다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공들의 연장선상을 제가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저분 기다리고 있어갖고, 네, 시간을 좀 짧게 줄였는데, 네.
네.